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일단 곡궁을 좀 먹어볼게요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, 이게 옛날에 막 구인수에 쌍루난 줘서 썼던 빙하애쉬가 있었잖아요. 그거를 한번 해볼라 합니다. 근데 얼망 때문에 이제 구인수는 못 주지만 어차피 이게 스킬 자체가 이제 공속 버프라서, 아, 그리고 마뎀도 생겼죠. 와, 좋다. 3점. 어이구. <laughs> 일단 1원짜리 확보됐고, 이렇게 두 개. 그렇지, 볼베. 브라움이 나왔어? 이러면 일단 이성 끝났고. 와, 사빙아. <laughs> 와, 나 이렇게 빨리 처음 맞춰봐. 이러면 뭐 <laughs> 한동안 계속 이겠네. 일단 정손 하나 해주고, 자, 이러면 한 10분 자고 해도 돼요. 아니 뭐 한 10분 언저리 하는 전쓰트의 영상을 보러 가야 되고, 역시 8일 잡을 땐 전기 파리채다. 사빙아 진짜 개세네. <laughs> 레벨업 해주고 브라움이나 하나 올려야겠다. 브라움이나 하나 올려야겠다. 아, 망토 두 개나 있고, 잠수인철 해주다가 너도 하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이분 심리전 할 줄 아시는구나. 그렇지. 자, 일단 얘한테 주고 써야겠다. 정찰대 주고, 일단 템은 다 엿다가 넣어놓을게요. 템을 <laughs> 너무 막 줬다 저거. 일단 5연승이고, 다음 턴에 7렙 찍고 한 번 더 이겨서 늑대 그냥 8렙 박을까? 어? 나 왜 다 죽었냐? <laughs> 아! 아니, 질 수가 없는 건데? 아니, 사빙한데 <laughs> 이거 해줘? 뭐지? <laughs> 일단 레오나우트 고 올려줄게요. 어? <laughs> 아니, 애쉬로 할 건데 수정이 뜬다고? <laughs> 이거는 안 살 수 없지. 그렇지, 루난 끝났고 이제 뒤집기만 좀 나오면 된다. 일단 두 개는 끝났고요. 얘도 주자 그냥. 이제 뭐 전기는 의미 없고. 너 베인 삼성이야? 아, 제가 내 거 다 뺏어갔네. <laughs> 나도 이거 루난 베인에 쓰는 게 더 좋은데. 일단은 뭐 지금은 이길 것 같네요. 말파이트가 딱 박아주면은, 아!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끝났어. 박아주면은 그렇지.
또 아씨, 피가 안 나네. <laughs> 아직 못 잡는구나. 괜찮아, 이거 이겨요 결국엔. 어휴, 이분 좀 할 줄 아시네. 완전 근본 조합이죠. 6렙 기조로다가 저렇게 딱 맞춰버리면 집니다. <laughs> 사비가 못 이기지. 아, 근데 아까 왜 진 거지 도대체? 얘가 훨씬 근본인데 이렇게 쉽게 잡는데. 아! 이깁니다. 아, 갑옷 괜찮다. 바로 이성되면서 가엔까지. 뭐지? <laughs> 뭐 문도 모으시나? 아니, 뭐 thank you긴 한데 그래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올라프도 붙었고 또 얘도 붙었네. 일단 가엔 해주고 그냥 올릴게요. 이거는 올릴만하다 진짜. 나 너 잘 만났다. <laughs> 스카너 무대 보니까 딱 알겠네. 이제 안 되지. 아까는 뭐 어떻게 <laughs> 이겼는지 모르겠는데. 아니 나 진짜 어떻게 이겼냐 아까. 어우, 제드 마렵다. 근데 안 쓸게요 그냥. 아, 얘도 나왔네 연달아서. 아니 뭐 리벤지 특집이야? 근데 이게 지금 올라프 이성이 좀 커가지고 웬만하면 안 질 거예요. 웬만하지 않은 게 <laughs> 늘어났네. 하지만 이젠 못 이기죠. 그냥 끝났다 이제. <laughs> 딱 뒤집기만 나오면 <laughs> 완벽한데 그냥. 제발 뒤집게 좀 나와라. 와, <laughs> 필요 없고. 제발 뒤집게 좀 주세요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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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같은 거. 아, 또 영상 버려야 되나? 전판도 날려먹었는데. 나왔네. 일단 바로 바꿔주고. 어휴, 바로 붙었네. 일단 루나는 좀 주고 이렇게 해야겠다. 그전이 더 센 것 같긴 한데 <laughs> 그냥 가보자 한번. 올라프 줄까 트위치 줄까? 그냥 트위치가 낫겠다. 정찰 때니까. 아, 애쉬 그냥 삭제됐네. <laughs> 그렇지. 레넥톤만 좀 끊어주면. 그렇지. 아, 피가 많구나. <laughs> 좋네. 그냥 그대로 갔으면 이겼겠다. 괜찮아 괜찮아. 일단 거드라 해주고. 에이, 그냥 팔어. 이 정도면 됐다. 아, 얘는 아까 이겼죠 이미. 안 된다니까 이게 후반엔. 이겼죠. 여기서 이제 얼망이 나야 되는데.
어? 아, 아직 체제 전환 중이라서 괜찮아, 괜찮아. 결국에 이제 내가 이겨요. 제발 얼마나 나라. 아! 아, 이 개같은 게임아. 삼퇴해야겠네. <laughs> 일단 라위는 얘 주고 아몰은 직다. 용에서 나올 수도 있어. 아, 얘 조합 좋은데 마이가 없네. <laughs> 저거는 일단 마이를 먹기 전에 이제 끝나있죠. 8렙도 못 찍을 것 같고. 아, 이 판도 좋았는데 뒤집개가 안 나오네. <laughs> 들어가시고요. 들어가시고요. 아! 나오시고요. 아, 일단 말파이트 붙었고. 아이고, 이분도 가시겠구만. 근데 다이애나가 이걸? 뒷라인 다 뚫렸죠. 그렇지. 얼리고. 아! 보호막. 컷. <laughs> 맨 땅에 지옥불 안 되지. 들어가시고요. 아, 얼망 좀 주지 좀. <laughs> 일단 킨드레드 붙었고 사정찰대 받아줄게요. 레드 넣어주고. 아, 이 친구는 좀 이따 이제 조합이 갖춰짐은 이길 거예요. 벌써 이기면 안 되는데? <laughs> 어우, 아지르가 삼성이야? 3코부터는 좀 캐리력이 있거든요. 삼성 찍게 되면은. 어우, 뭔가 좀 스피디하네 전투가. 아, 그래도 이기네. 아, 나 조합도 아직 다 안 했는데. <laughs> 아, 나왔다. 타릭. 베인도 붙었고. 이를 어디다가 넣지? 사수정은 좀 받아주는 게 <laughs> 예인데. 일단 빙하를 깨자. 잠깐. 수정이라 버티겠지? 아, 널널하네. 스킬 딱 굴려주고. 아, 이긴 것 같네요. 이번이 진짜 마지막 기회다. 제발 얼망 딱 하면 나와줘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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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렇지. <laughs> 조금 대머리. 오호, 혼난다. 아, 마지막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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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주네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유하. 됐다 됐다. 이렇게 하면 일단 6빙한데 475대. <laughs> 이게 맞다. 근데 나 클론이네. 오히려 좋아. 나랑 붙으면 이제 피 엄청 까요. <laughs> 동시에 오는 거 봐. <laughs> 세 갈래로 올려버리고. 공속이 자체적으로 올라와가지고 2.88이면은 사실상 옛날 그 갬성이 나오거든요. 구루레시 하던.
아이고. <laughs> 와, 이거 왜 안 나와? 어우, 레전드네 씨. 됐다 됐다. 아이고, 이건 가시겠다. 세 갈래로 나가면서 3.28? 이 정도면 구루루 시절보다 빠른데? 근데 여기에 이제 또 마뎀도 <laughs> 생겨가지고 이렇게 넣으면 6정찰대가 되고 이렇게 넣으면 6빙하가 되거든요. 일단 레드 하나 주고 뭐로 가지? 근데 6빙하가 더 까다로우니까 이걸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. 요런 식으로 해주면은 <laughs> 정신 나갔어 마뎀. 와, 데미지 봐. <laughs> 근데 여기서 이제 공속 버프를 키면 <laughs> 답이 없는 거지 그냥. <laughs> 들어가시고요. 자, 오늘은 시즌1 갬성으로다가 구루루 빙하씨 한번 재현해봤는데요. 이게 오히려 더 세졌죠. 공속도 더 빠르고 마뎀까지 <laughs> 생겨가지고 아, 너무 세다 진짜. <laughs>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